오늘은 2025년 3월에 한국관광공사가 추천하는 봄꽃 여행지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따뜻한 봄바람과 함께 만개하는 아름다운 꽃들을 감상할 수 있는 멋진 장소들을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광양 매화마을 축제입니다. 광양은 매화로 유명한 지역으로 매화가 만개하는 시기에 열리는 이 축제는 정말 환상적입니다. 매화꽃의 향기와 함께 아름다운 풍경을 즐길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가족, 친구들과 함께 소중한 추억을 만들기에 안성맞춤인 장소입니다. 다음은 하동 쌍계사 벚꽃 축제입니다. 하동의 쌍계사는 벚꽃이 만개하는 시기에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명소입니다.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어나는 모습은 정말 장관이죠. 이곳에서 벚꽃을 감상하며 소중한 시간을 보내보세요. 사진 찍기에도 좋은 장소랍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곳은 제주 성산 유채꽃입니다. 제주도는 유채꽃으로 유명한데요. 성산 일출봉 주변에 유채꽃밭은 노란 꽃들이 가득해 정말 아름답습니다. 유채꽃밭에서의 산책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제주도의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예요. 네 번째는 구례지리산 치즈랜드입니다. 이곳은 치즈와 함께 꽃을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지리산의 아름다운 경치와 함께 다양한 꽃들을 감상하며 치즈도 맛볼 수 있는 즐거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 가족과 함께 방문하면 더욱 좋겠죠? 다섯 번째로는 생초 꽃잔디 축제를 소개합니다. 생초에서 열리는 이 축제는 화려한 꽃잔디가 가득한 곳으로 다양한 색상의 꽃들이 만개하는 모습은 정말 환상적입니다. 축제 기간 동안 다양한 프로그램도 마련되어 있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양산 통도사 홍매화입니다. 통도사는 홍매화로 유명한 사찰로 봄이 되면 홍매화가 만개하여 아름다운 경치를 자랑합니다. 이곳에서 홍매화의 아름다움을 감상하며 마음의 평화를 찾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일곱 번째로는 구례 산수유꽃 축제입니다. 산수유꽃이 만개하는 시기에 열리는 이 축제는 구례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노란 산수유꽃이 만개하는 모습은 정말 아름다워요. 가족과 함께 방문해보세요. 여덟 번째는 구례 화엄사 홍매화입니다. 화엄사에서 홍매화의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는 이곳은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에서 꽃을 감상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마음의 안정을 찾고 싶다면 이곳을 추천합니다. 아홉 번째로는 전주수목원입니다. 전주수목원은 다양한 꽃들이 만개하는 곳으로 산책하기에 정말 좋은 장소입니다. 가족과 함께 꽃구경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 열 번째는 전주 완산 칠봉 꽃동산입니다. 이곳은 다양한 봄꽃들이 만개하여 화려한 풍경을 자랑합니다. 꽃동산에서의 산책은 정말 즐거운 경험이 될 거예요. 11번째로는 제주 카멜리아 힐입니다. 카멜리아 힐은 동백꽃이 만개하는 아름다운 정원으로 이곳에서의 산책은 정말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동백꽃의 아름다움을 감상하며 힐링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12번째는 진안 꽃잔디 축제입니다. 진안에서 열리는 이 축제는 화려한 꽃잔디가 가득한 곳으로 다양한 프로그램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방문해보세요. 13번째로는 합천 황매산 철쭉축제입니다. 황매산에서 열리는 이 축제는 철쭉이 만개하는 시기에 열리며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철쭉꽃의 화려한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에요. 14번째는 전주 이팝나무 팔복동 철길입니다. 이곳은 이팝나무가 만개하는 철길로 꽃이 만개하는 시기에 방문하면 정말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산책하기에 좋은 장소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임실 운종리 작약꽃입니다. 작약꽃이 만개하는 아름다운 마을로 이곳에서의 꽃구경은 정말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작약꽃의 아름다움을 감상하며 소중한 시간을 보내보세요. 이렇게 2025년 3월에 추천하는 봄꽃 여행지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각 장소마다 특별한 매력이 있으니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곳을 선택해 방문해보세요. 아름다운 봄꽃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